오늘 말씀은 시편 44편 1절에서 26절입니다. 키워드는 우리의 기도, 교회의 기도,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입니다. 고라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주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그러나 이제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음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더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2020년 마지막으로 묵상할 말씀은 공동체의 기도입니다.
앞서 살핀 시편들은 개인적인 기도였습니다. 오늘 시편은 인도자를 따라 함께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1절에서 3절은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셨던 그 역사를 회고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다면 오늘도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4절에서 8절은 인도자와 회중이 번갈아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인도자가 외칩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회중이 화답합니다. 주님의 백성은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렇게 서론격인 부분을 부르고 나서 9절부터 본격적으로 기도가 시작됩니다. 이전에 분명 구원하셨던 하나님이지만 지금은 함께 하시지 않는 것만 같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전쟁에서 패배했고 많은 것들을 빼앗겼고 흩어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셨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셨다. 이렇게 자신들의 괴로움을 토로합니다. 그리고 15절부터 다시 인도자가 부릅니다. 수치를 당했습니다. 원수가 나를 비방하고 조롱합니다. 17절부터 다시 백성들의 노래가 이어집니다. 자신들이 주님의 백성이라고 외쳤던 그들은 자신들이 여전히 언약 백성임을 호소합니다. 언약을 지키고 있었다. 주님을 잊지 않고 있다고 외칩니다. 이 기도는 이렇게 끝납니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사도 바울은 이 노래를 로마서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도 바울은 시편 44편의 말씀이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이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기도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의 고백을 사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은혜를 노래합니다. 시편 44편은 구원하여 달라는 요청으로 마칩니다. 그런데 로마서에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는 선언으로 마쳐집니다. 구약이 좀 더 못하거나 불완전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시편 44편은 그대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입니다. 다만 로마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계시가 우리에게 어떤 확신과 힘을 주는지 보여줍니다.
주님의 백성이 가지고 있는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 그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우리를 마귀에게 빼앗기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를 패배자로 만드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애써 되찾은 자기 백성을 잃어버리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시편 기도를 읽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로 삼게 하십니다. 또 이를 신약의 빛 아래 읽게 하시고 더 풍성한 확신의 기도로 드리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소망의 기도를 드리게 하십니다. 벌써 1년이 다 갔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한국교회의 약 80%는 작은 교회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한 해를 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오늘까지 살게 하셨습니다. 이 시기를 잘 지나보내게 하시고 더 주님의 교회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또 남은 날들을 다음 해를 지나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까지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탄식할 일들이 많은 날들 속에서 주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주로 말미암아 살게 하시옵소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